2023년 코리아드라마어워즈 남자우수연기상 두 분이네요. 넷플릭스 DP2의 김성균님, 또 한 분 계십니다. 넷플릭스 사냥개들 이상희님, 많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김성균 씨는 넷플릭스 DP2에서 투박하지만 부하들을 챙기는 DP 수사관 박범구 역을 몰입감을 부르는 연기 장인다운 연기력으로 오늘 수상의 영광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그리고 넷플릭스 사냥개들의 이상희 씨는 첫 액션, 첫 OTT 도전 작품으로 완벽한 외모 변신뿐만 아니라 친구를 위해 거대 악에 맞서는 복서의 내면 연기를 완벽하게 보여줘 우수 연기상을 수상하게 됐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김성균 씨부터 수상 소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성균 씨.
아, 예.
축하드립니다. 이상희 씨.
이상희 씨에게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김성균 씨부터 수상 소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어떤 분이든 네, 먼저 해주세요. 네.
같이 예, 아까 이상희 씨랑 같이 그 대기실을 썼는데 최 근래 가장 행복했던 시간이 아니었나. 예, 오늘 처음 뵀는데 많은 얘기를 나눴습니다. <laughs> 선 김에 제가 먼저 그러면 예, 하고 예, 끝내겠습니다. 네, 네. 네, <laughs> 저기 제가 어릴 때 여기 경남에서 연극을 했었습니다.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그 밑거름이 된 그런 지역에서 이런 큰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더 뜻깊지 않나. 제가 이 멘트를 정말 야심차게 준비했거든요. 제가 여기랑 관련이 많다고. 예. 근데 앞순서에서 고향이 창원인 분이 <laughs> 계셔가지고 네, 아무튼 축하드리고 DP로 상을 받게 됐는데 DP를 열심히 만들어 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그리고 DP를 사랑해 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그리고 시즌 1, 2 늘 곁에서 저의 손발이 되어준 매니저, 그 매니저 이름이 생각이 안 나지? 송인석. <laughs> 지금 <laughs> 예, 정신이 없습니다. 송인석 군 감사드리고, 그리고 우리 UL 엔터 식구들 감사드리고, 그리고 오늘 저 예쁘게 해주시려고 먼 길 와주신 알루 식구들, 그리고 영미 고마워요. 아무튼 다들 감사드리고 좋은 저녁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엔 이상희 씨.
안녕하십니까, 배우 이상희입니다.
오늘 선배님이랑 같이 대기실을 썼는데 그 10분이 정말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너무 감사한 말씀이었습니다. 정말 네. 사냥개들 거의 준비 합치면 거의 1년 남짓 되는 시간이었는데 우여곡절도 있었고 좀 네, 그랬습니다. 근데 믿을 수 있었던 거는 팀원밖에 없었습니다. 특히 이제 가장 선장이신 김주환 감독님, 그리고 저랑 처음부터 끝까지 운동하고 다이어트하고 싸우고 했던 도환이, 정말 그 둘 덕분에 정말 끝까지 사냥개로서 살았던 것 같습니다. 너무 그 두 분께 영광을 돌리고, 그리고 우리 가족, 그리고 우리 굿프렌즈 너무 감사합니다. 이상이었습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